홍콩쥐입니다. 제가 오늘 친구에게 받은 선물 후기를 올릴 건데요. 제가 아까 찍었다가 영상이 날아가 버려가지고 다시 찍는 거예요. 그래서 살짝 뭐랄까 지저분할 수도 있어요. 일단 이거는 친구가 만든 작품 오뎅국이라고 해야 되나? 오뎅? 어묵? 그리고 친구가 저에게 준 젓가락과 수저입니다. 그리고 투명 접시와 까만색 접시, 그리고 다이소에서 파는 토핑함입니다. 4칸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아코 화이트 소시지점토 소량 대량입니다. 이거 대량. 철사, 미사사 접시 3종, 소소한 덤, 플라스틱 풀점으로 제작한 이렇게 알사탕이고요. 접시, 냄비와 스테인레스 컵 1개입니다. 저퀄이 아니라 고퀄인데요. 고퀄 수제 토핑입니다. 라면, 소세지, 햄, 애호박, 그리고 계란 후라이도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요즘 이제 이번 주 목요일이면은 크리스마스니까 이렇게 크리스마스 카드 줬어요. 그리고 미사사 고퀄 토핑 믹스 대량 지퍼백 6개입니다. 이렇게 해서 선물을 받았는데요. 이렇게 이쁜 포장지에도 포장해줬어요. 그러면 지금까지 홍콩쥐였습니다. 꾸준하게 영상 올리겠습니다. 안녕.